15장입니다. 정결한 법과 거룩한 삶의 실천에 대한 내용입니다. 도입. 거룩하신 하나님과의 동행은 정결한 삶을 요구합니다. 레위기 11장부터 15장은 제사장 위임 이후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일상 속에서 거룩을 실천할 것인가를 다룹니다. 이는 단순한 위생규칙이 아닌 하나님의 거룩함에 참여하는 백성의 삶의 방식입니다. 정결은 하나님과의 교제 가능성을 여는 통로이며 하나님의 임재는 정결한 백성에게 임하십니다. 개요입니다. 정결한 음식과 정결한 몸, 정결한 삶에 대한 내용이 11장에서 15장에 이어집니다. 11장은 먹을 수 있는 음식과 먹지 말아야 할 음식에 대한 구별이고, 12장은 출산 후 산모의 정결 규례의 내용이고, 13에서 14장은 나병, 곧 피부병과 곰팡이에 대한 판결과 정결 예식입니다. 15장은 유출병과 성적인 정결 규정에 대한 내용이고, 이 모든 규례는 거룩하신 하나님과 함께 살기 위한 삶의 훈련이었습니다. 1. 먹는 것에도 거룩함이 요구됩니다. 레위기 11장입니다. 하나님은 육지, 바다, 공중의 짐승 등 먹을 수 있는 것과 먹을 수 없는 것을 구별하십니다. 이 기준은 단지 위생이 아닌 영적 구별의 의미를 갖습니다. 너희는 자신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라. 먹는 것조차도 거룩의 대상임을 알려주십니다. 2. 생명과 몸의 상태도 하나님의 질서 안에 있어야 합니다. 레위기 12장과 15장입니다. 출산 후 산모는 일정 기간 동안 부정한 상태로 간주되며 정결 예식을 통해 하나님께 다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또한 성적 유출과 생리와 같은 신체적 흐름도 하나님의 질서와 정결함 안에서 다루어져야 합니다. 이는 생명의 근원조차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3. 병든 것, 오염된 것도 하나님 앞에서 다루어야 합니다. 13장에서 14장입니다. 나병이나 집에 생긴 곰팡이, 옷에 묻은 부정함까지도 제사장이 판별하고 정결 예식을 행합니다. 죄로 인해 오염된 세상에서 하나님은 병과 오염조차도 거룩함으로 회복하시길 원하십니다. 정결 예식은 단지 치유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위한 영적 과정입니다. 결론입니다. 정결한 삶은 하나님 나라 백성의 기본입니다. 레위기 11장부터 15장은 우리 삶 전체가 하나님의 거룩에 참여하도록 부르심을 받은 것임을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모든 정결 규례를 성취하시고 그분 안에서 우리는 진정한 정결함을 입은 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정결하고 거룩한 삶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살아가야 합니다.